오늘은 장맛비가 잠깐 그쳤을 때 오랜만에 가족 산책을 나왔습니다.
융이는 보면 굳이 물로 다니고 융이는 건이는 절대 물로 안 가.
오늘은 집 근처에 새로 생긴 카페에 가기로 했습니다. 집 근처긴 한데 카페 가는 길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장맛비로 하천의 물이 엄청나게 불었어요.
야, 씨. 장난 아니다. 빨리 보내, 보내. 융이 보내.
아니, 난 못 가, 여기.
<laughs> 그럼 어떻게 돌아올 수도 없고 가야지 뭐. 가자.
이렇게 우리 가족은 12다리가 모두 물에 젖은 채로 산책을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유난히도 구름이 매우 멋있습니다. 꽃도 예쁘게 폈네요. 공장과 논밭이 섞인 묘한 지역을 지나자 저기 멀리서 우리가 갈 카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카페는 예쁜 식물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미디어 회사의 사옥이라 그런지 슈퍼마리오가 손님들을 반기네요. 내부에 식물들이 많습니다.
애견 동반인 거 보고 왔는데 안에는 못 들어오죠.
네. 아니, 아니요. 지금 저희 야외 조금 날이 좀 덥고 날파리 이게 날파리가 좀 있어가지고 1층까지 이용이.
구경할까?
가.
<laughs> 그거 되지.
들어가도 돼?
장난 아니다.
멋있다.
테라스에 있는 유리온실에는 여러 가지 식물들과 마리오, 앤티크한 소품들, 이쁜 조명과
와.
여기 보니까
방문객들 사진까지 그야말로 완벽한 공간이었습니다.
큰 게랑
이야기를. 응.
그러니까 우리 집도 이런 결실이 있었으면 좋겠어.
응.
너 되게 예쁘게 생겼잖아.
응.
딱 내가 가고 싶어.
테라스도 조경과 조명이 어우러져 너무 예쁘네요.
응. 아이고, 야, 야, 한 놈씩, 한 놈씩.
멍멍됨. 그러게.
응? 여기 대표가.
집으로 오는 길은 해가 저물어 깜깜합니다. 용이는 어디가 저렇게 가려운 걸까요?